가로 세로가 십팔이고 높이가 십육인 이런 직육면체가 있는데, 조그만 직육면체가 있네요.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팔이고 높이가 십육인 이런 거를 쌓아 올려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 가로 세로 높이가 다 동일해야 됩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다 동일하도록 하는 어, 가장 작은 정육면체. 그럼 최소 공배수를 구해줘야 돼요. 십팔, 십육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줘야 됩니다. 배수가 되니까 오, 사, 팔. 또 이도 되겠죠? 오, 이, 아니 사로 해도 되는 건데 이, 사. 또 이로 해도 되겠죠? 음. 오, 일, 이. 십에다가 여기는 십에다가 여기는 팔이니까 팔십이 되겠네요. 여기 팔십. 가장 작은 정육면체는 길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 팔십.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블록의 수예요. 팔십 나누기 십이 돼서 여기 여덟 개가 필요하네요. 여기는 실제로 여덟 개, 가로는 여덟 개가 필요하고, 세로를 봅시다. 팔십 나누기 팔이 돼서 열 개가 필요하고, 높이 팔십 나누기 십육이 돼서 얘는 오가 되겠네요. 다섯 개. 그러니까 가로는 여덟 개, 열 개, 다섯 개 돼서 요거 먼저 곱해주면 사십이죠. 사십에다가 십을 곱하니까 사백 개가, 총 사백 개가 필요하겠습니다.